자, 프린트 다 받으셨죠? 프린트, 이게 좀 순서가 좀 잘못 저기 된 것 같은데, 그 뭐야, 그 탄소화합물 테스트라는 걸 먼저 펴서 한 장 넘겨보세요. 탄소화합물 테스트라고 돼 있는 거, 거기부터 한번 저기 정리를 해 나갈 겁니다. 그 탄소화합물은 아까도 제가 중단원을 네 가지를 적어드렸는데, 첫 번째가 뭐였죠? 탄화수, 두 번째가 지방족 탄화수 유도체, 세 번째가 방향족 탄화수 유도체, 네 번째가 고분자화합물, 이렇게 돼 있는데, 어, 그 이번 시간 이후부터는 그 탄화수 얘를 그 저기 뭐죠? 테스트를 좀 볼 거예요. 외웠는지 안 외웠는지. 아시겠죠? 그죠? 그래서 쪽지 시험 같이 이렇게 쭉 볼 거니까, 어, 우리 그 인터넷 강의 듣는 학생들은, 어, 그 시어, 시간 전에 그 빈칸 그 유인물이 올라가면 바로 보시고 테스트를 좀 외우, 확실하게 외우시기 바래요. 알겠죠? 이해됩니까? 예전에는 테스트할 때 이, 이런 빈 종이를 그냥 주고 제가 지금부터 필기하는 걸 다 쓰라 그랬어요. 다 쓰면, 어, 거기에 몇 개의 그, 저기 뭐죠? 그 채점 항목이 나오냐면 이백오십팔 개인가? 이게 나와요. 그럼 제가 그걸 일일이 다 동그라미 쳐줬어요. 그걸 쭉 보면서 다 동그라미 다 쳐주면서 했는데, 그 이번에 테스트는 그 빈칸을 좀 많이 그 두고 그 다음에 내용을 쭉 적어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그죠? 그러면 그 안에 빈칸들을 채워나가는 훈련들을 할 건데, 어, 나중에 이게, 이게 하다 보면 나쁜 점이 뭐냐면 빈칸만 외워요. 이건 테스트를 위한 저기 준비를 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그동안 쭉 안 하다가 그 이번에 좀 한번 해보려고 하는 거는, 어, 내가 어느 정도 인지를 하고 있는지를 스스로 판단이 안 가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걸 좀 위해서 하는 거니까, 자기 자신을 위해서 하는 거니까 다 뭐 그 테스트 빈칸만 외워가지고 하지 말고, 그렇다고 빈칸을 바꿔가면서 할 수는 없어요. 이 인공지능이 아니기 때문에. 그죠? 인공지능이 아니라서 빈칸을 바꿔가면서 할 수는 없으니, 어, 여러분들이 뭘 하셨으면 좋겠냐면, 어, 성실, 성실하게 다 기억하시고 빈칸을 채워가는 테스트를 좀 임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무슨 말인지? 자, 그거 좀 준비할 테니까 우리 학생들도 철저하게 준비하세요. 자, 먼저 우리 첫 번째 그 페이지가 좀 약간 잘못 그 스탬플러가 찍혔는데, 탄화수, 여기서부터 한번 나갈 거예요. 거기 탄소화합물 테스트라고 하는 그, 그 빈칸이죠. 자, 이 탄화수를 분류할 건데, 탄화수 분류. 첫 번째 어떻게 분류를 할 거냐면, 무슨 탄화수와? 그렇죠. 이 포화 탄화수와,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불포화. 이렇게 지금 프린트가 구성이 되어 있을 거예요. 포화와 불포화.
자, 포화탄화수소에는 그, 어, 뭐라고 돼 있냐면 가로가 이렇게 돼 있죠. 그죠? 가로가 돼 있는데 포화탄화수소라면 모두 무슨 결합으로 돼 있다? 그렇죠. 탄소와 탄소 사이의 단일. 그냥 단일 결합이라고 표현한, 뭐야, 말은 단일 결합이라고 말씀을 하시지만 뭐에 확실히 인지를 하셔야 되냐면 탄소하고 탄소 사이의 단일 결합을 얘기하는 거예요. 탄소하고 수소도 무슨 결합하고 있어요? 단일 결합하고 있죠. 그죠? 그 결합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탄소와 탄소 사이의 단일 결합을 우리가 포화탄화수소라고 이야기한다라는 걸 기억하시고, 불포화는요? 탄소와 탄소 사이의 이중결합 또는 탄소와 탄소 사이의 삼중결합 또는 심지어 탄소와 탄소 사이의 일 점 오중결합까지를 포함하고 있어야 돼요. 탄소와 탄소 사이의 이중, 삼중, 일 점 오중결합. 그죠? 일 점 오중에 조금 의아한 학생들도 나중에 차근차근 해나갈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이중하고 삼중은 들어보셨죠? 단일결합, 이중결합, 삼중결합 여기까지. 그래서 얘를 포괄적으로 얘기하면 포화탄화수소라고 하면 어때요? 단일결합으로 되어 있고, 불포화는 무슨 결합으로 되어 있다? 다중결합으로 되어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다중결합. 자, 그러면 여기서 한번 우리가 그 이 타이틀로 한번 인지해 봅시다. 포화탄화수소라면 꽉 차 있다라는 느낌이죠. 그죠? 꽉 차 있기 때문에 얘는 앞으로 무슨 반응을 우세하게 진행할 거냐면 자리를 바꾸는 치환 반응이 우세하게 일어날 거예요. 치환 반응 우세. 자, 불포화탄화수소는 덜 채워져 있기 때문에 무언가가 꾸준히 뭐가 될 수 있어요? 첨가가 될 수 있어요. 그죠? 그래서 불포화탄화수소는 무슨 반응이 우세하다? 첨가 반응이 우세해요. 이렇게 되는데 뒤에 우세, 만약에 치환 반응만 하면 치환 반응, 그 다음에 첨가 반응만 하면 첨가 반응 이렇게 쓸 텐데 뒤에 우세라는 쓰인 이유는 뭐예요? 어떤 뉘앙스가 있는 거예요? 치환 반응이 우세하지만 무슨 반응도 할 수 있다? 첨가 반응도 할 수 있다. 그죠? 그 첨가 반응하는 예외가 시험 문제 잘 나와요. 그리고 불포화탄화수소는 주로 첨가 반응이 우세하게 일어나는데 무슨 반응이 하는? 치환 반응을 하는 그 예외적인 것들이 출제 빈도가 높다 이런 얘기예요. 근데 예외가 출제가 되긴 하지만 예외를 외어를 기, 기준으로 그 숙지하고 계시면 전체적인 기본 틀이 흔들리기 때문에 예외는 항상 나중에 끄트머리에 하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죠? 그러니까 오늘 기억하실 건 뭐냐면 포화탄화수소기 때문에 무슨 반응이 우세하다? 치환 반응이 우세하고, 그 다음에 불포화탄화수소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첨가 반응이 우세하다라는 걸 꼭지로 딱 두시고 그 다음에 예외를 따로 기억하자고요. 알겠죠? 아직 예외에 대한 얘기는 얘는 전혀 들어드리고, 들어, 들어드리지 않고 있어요. 그죠? 차근차근 하십니다. 자, 그 다음에 포화탄화수소를 두 가지로 나눌 거예요. 자, 첫 번째 무슨 탄화수소? 무슨 형? 포화탄화수소에서 무슨 형? 사슬형 탄화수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고리형 탄화수소가 있어요. 역시 불포화도 역시 뭐하고 뭐로 나눈다? 사슬형과 고리형으로 나누다라 이런 얘기예요. 고리형으로. 나눌 수 있겠죠. 그죠? 자, 포화탄화수의 이제 계속 연결시켜서 가는 거예요. 포화탄화수의 사슬형 탄화수의 대표적인 물질, 일반명 뭐죠? 알케인이에요. 알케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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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다가 접, 음, 접미어로 에이엔이를 붙여가지고 적어요. 에이엔이. 그래서 무슨 무슨 ane, ane 이렇게 읽는 거예요. 알케인 또는 메테인, 에테인, 프로페인 이런 식으로요. 그죠? 자, 그 다음에 포화탄화수의 고리형 탄화수 뭐죠? 사이클로 알케인 이렇게 얘기해요. 앞에 접두어로 사이클로 붙이고 그 다음에 뒤에 접미어로 에이엔이를 붙여요. 사이클로 에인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불포화 탄화수의 사슬형은 또 두 가지로 이렇게 나누죠. 그죠? 세분하게. 뭐하고 뭐죠? 알켄과, 알켄과 그 다음에 뭐예요? 알카인이 있어요. 알카인. 그죠? 알켄은 뒤에다가 이엔이를 붙여가지고 접미어로 이렇게 붙일 거고, 알켄, 에텐, 프로펜, 뷰텐, 펜텐 이런 식으로, 그죠? 그 다음에 알카인은 접미어로 와이엔이를 붙여가지고 명명할 거예요. 조금 예전에, 예전에 공부했던 학생들은 얘를 우리가 옛날에 뭐라 했어요? 알칸, 알켄, 알킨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제는 그런 말을 전혀 쓰지 않아요. 그러니까 알케인, 알켄, 알카인 이런 식으로 조금 명, 뭐 이름이 바뀐 지 꽤 됐어요, 여러분. 한 육, 칠 년 정도 됐으니까 예전에는 과도기에 있어가지고 이 용어를 같이 막 썼어요. 같이 썼는데 지금은 전혀 그렇지 않으니까 이 명, 이 용어로 정확하게 인지하시기 바랍니다. 알켄, 알카인. 고리형은 또 두 가지로 나눌 거예요, 여러분. 뭐하고 뭐로 나누죠? 사이클로 알켄과, 그죠? 그 다음에 뭐죠? 벤젠이 있어요, 벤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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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사이클로 알켄은 사이클로라고 하는 접두 붙이고 뒤에 이엔이를 붙일 거고요. 그죠? 벤젠은 뭐 그냥 비엔 이렇게 쓰죠. 그죠? 벤젠. 방향족 탄화수의 대표적인 예입니다. 자, 그럼